슈퍼 비둘기로 변신한 파월의 여파가 어김없이 지속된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걸 보면서 하나의 어떤 그 시기가 닫히고 다른 시기가 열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 뭐가 많이 올랐나를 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거의 물반 고기반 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시장이 놀라운 게 아무 생각 없이 시장을 올리지 않습니다. 나름의 논리가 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을 먼저 보면요. 뭐가 많이 올랐냐? 사실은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은 그닥이었습니다. 어제 그 짜릿했던 랠리가 재현되진 않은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그 뭐가 좋았냐? 러셀 이천이 좋았습니다. 미국 소형주를 상징하는 그런 지수인데 이천을 뚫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 금리가 내려간다는 것은 주식 할인율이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주식의 가치는 이론적으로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계산을 하는데 이때 사용되는 할인율이 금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죠. 특히 성장주에서, 꿈을 먹고 사는 성장주에서 이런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즉 금리가 하락해서 할인율이 낮아져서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죠. 그럼 성장주는 어디에 많이 모여있냐? 소형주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욕 삼 대 지수는 그닥이었는데 러셀 이천은 달렸습니다. 이것은 파월 이펙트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채권 많이 올랐죠. 장기물, 단기물 할 거 없이 랠리를 보였는데요. 십 년물 금리가 전일 대비 삼 퍼센트 가까이 내려서 를 깼고요. 이 년물도 여기서 제가 가져오진 않았는데 전일 대비 이 퍼센트 정도 금리가 내려가서 사 점 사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주식을 갖고 있어도 해피하고 채권을 갖고 있어도 해피하고 뭘 가지고 있어도 그런 해피한 상황입니다. 근데 좀 이상하기는 하죠. 왜냐면 둘이 원래 주식 채권이 오르는 기전이 다르잖아요. 주식은 경기가 안 좋을 때도 뭐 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경기가 좋아야 오는 거죠. 근데 채권은 왜 오릅니까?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오르는 거죠. 근데 지금 다 올라요. 다 많이 오릅니다. 왜 올랐습니까? 파월 효과로 올랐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주식은 봐라 이겁니다. 파월이 내년에 골디락스로 간다고 했잖아. 경기가 좋은데도 금리까지 내려준대. 그러니까 소형주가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서 파월은 주식 편이야. 가자! 이렇게 외치는 거죠. 채권은 시장이 좀 다릅니다. 봐봐. 파월이 내년에 올해 대비 경기가 둔화된대잖아. 그러면서 물가 내려간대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침체 비슷한 얘기고, 그러니까 채권값이 오르는 게 맞는 거지 이러면서 또 채권 가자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뭐가 맞습니까, 여러분? 누구 편을 들어야 돼요? 그렇죠. 이기는 편이 우리 편입니다. 시장이 손들어주는 편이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옳은 겁니다. 옳은 방향입니다. 그럼 이기는 게 지금 누굽니까? 주식이든 채권이든 들고 계시는 분이 그분이 훌륭한 분입니다. 물반 고기반일 때 먹는 분이 이기는 분이죠. 근데 이게 중장기로 봤을 때는 주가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는 그런 둘 다 해피한 상황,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 둘 중에 하나는 사실은 내가 오버했다 이렇게 손을 드는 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역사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역전된 장단기 금리가 다시 재역전될 때 빠짐없이 경기 침체가 왔습니다. 오늘은 이 년물 금리보다 십 년물 금리가 더 내렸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 역전이 더 심화된 거죠. 하지만 시장 예측대로 내년 단기금리가 빠르게 내려와 준다면 내년 어느 시점에 역전이 해소되는 시기가 올 것이고, 그러면 역사적으로 보면 뭐다? 침체가 온다. 이렇게 보자면 채권이 좀 더 확률 높은 베팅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구십사 년, 구십오 년 사례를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이때도 금리 보면 지금이랑 상황이 비슷하거든요. 왜냐? 그린스펀이 막 올려놨던 금리를, 이게 이 년물 금리거든요. 초록색이 구십오 년 기점으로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때도 이 년물, 십 년물 금리가 거의 붙어 있다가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될 뻔 하다가 이게 재역전이 되면서 정상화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이랑 비슷한 국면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 년물 금리가 막 내려갈 때 나스닥이 빨간색인데 막 달립니다. 계속 달려요. 이때 많이 올랐습니다. 이때가 사실 연준이 드라이브 실력이 기가 막혔던 때입니다. 왜냐? 이 보라색으로 보이는 코어 피씨이를 잡아두면서 이 년물 금리 내리면서 나스닥을 올렸던, 금리를 단기간에 많이 높게 올려놓고 그러면서 경기 침체를 피하면서 금리를 내리면서 증시를 올렸던 거의 유일한 한 해였습니다. 연준이 best practice로 보는 그런 시기죠. 지금 파월 머릿속에는 아마도 이게 있을 겁니다. 구십오 년의 시나리오. 이렇게 하고 싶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변론이긴 한데 약간의 우리는 트라우마가 있어요. 이때 구십오 년에 역플라자 합의가 있었거든요. 이게 뭐였냐? 플라자 합의의 반대죠. 달러를 강세로 만들려는 시도였습니다. 달러를 강세로 만들어서 당시 미국은 경상수지가 적자였는데 이걸 그냥 자본수지로 메우고 이를 통해 어떤 성장의 계기를 삼으려는 그떤 미국의 시기. 그리고 일본과 독일은 경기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서 자국통화 약세가 필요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때 일본, 독일, 미국이 이견일치를 이루면서 일본과 독일 통화는 약세로 가고 달러가 한순간 강세로 돌변합니다. 이게 아시아 통화 약세로 이어지면서 결국 한국도 아이엠에프로 이어지는 그런 슬픈 역사가 있었죠. 물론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한국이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땐 달러가 약세였는데 이걸 억지로 강세로 돌린 상황이고 지금은 정반대죠. 그리고 구십오 년은 역대급 엔고였지만 지금은 역대급 엔저지 않습니까? 환율이 모든 걸 좌우하는 결정 변수는 아니지만 그때와 지금이 환율 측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시나리오가 펼친다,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국의 골디락스가 오면 한국의 아이엠에프가 온다, 이런 극단적인 견해를 펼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경 지식으로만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지금 파월의 진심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톤을 바꿨는지 솔직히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 안에서도 이런 비판이 나오나 봐요. 네가 뭐 호떡 장수도 아니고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월저널이 사설을 썼는데 파월을 비판을 합니다. 이 피벗이 정당하냐? 파월이 인플레 진전 이룬 것은 뭐 옳았지만 너무 빨리 승리를 선언하는 것은 shame입니다. 부끄러운 거다. 아무리 월저널이 봐도 이건 명분이 애매하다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지 우리도 모르겠다. 이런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 사적인 얘기를 하나 하자면, 제가 막내 아들이 일 학년인데 어제 지구본을 사줬어요. 근데 얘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옛날에 가봤던 나라를 막 보면서 뭐 미국은 아빠 왜 이렇게 미국은 커? 한국은 왜 이렇게 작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그 순간 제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뭔가 한국적인 사고에서 좀 벗어나야겠구나. 물론 저는 한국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위대한 나라고 정말 많은 미국인들도 한국을 존중하고 월가에서도 미국, 한국을 굉장히 또 존중을 하더라고요, 이제는. 근데 한국은 글로벌 룰을 세팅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잖아요. 따라가는 나라죠. 근데 미국은 그냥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게 법이야. 이런 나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금리 결정도 그냥 우리가 피벗하고 싶으면 하는 거야. 우리는 틀릴 수가 없어. 왜? 우리가 룰이고 법이니까. 그래서 왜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이렇게 뭔가 변곡점이 왔을 때는 그냥 파도를 타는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지만 이 파도가 내년에 분명히 어느 시점에 큰 변곡점을 맞을 거라고 많은 월가에서도 지적이 나오기 때문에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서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각도에서 오늘 빅스가 전일 대비 오른 게 또 그런 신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멋지게 댄스 파티 즐기시고 무사귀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업데이트된 내용은 불앤베어 시간 통해서 전해드리겠고요. 오늘의 불앤베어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